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진천군 광혜원면 만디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엄태규입니다. 만디마을은 광혜원면 남동부에 있는 마을로 광혜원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진천읍 방향으로 4.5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옛날에 만죽동이라 불렸으며 현재는 죽현리라고도 불리고 있어 아마도 대나무가 많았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만디마을은 차령산맥 무이산과 거북산에 병풍처럼 둘러싸여 아늑하고 천혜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펼쳐져 있습니다. 맑은 물과 깨끗한 공기가 흐르는 청정 농촌지역으로 이웃 간에 인심이 넘치는 사람 살기 좋은 마을입니다. 옛날에 가뭄이 들었을 때 큰 부잣집에서 쌀을 만대나 내놓아 백성들을 구휼했다고 하여 만대라고도 하던 것이 만디로 변했다고 합니다. 일부에서는 예전부터 농사가 잘 돼 쌀이 만대가 나오는 땅이라 하여 붙은 이름이라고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수령 300년이 넘을 것으로 추정되는 느티나무가 있고 그곳에 있는 정자 이름도 만죽정이라고 합니다. 서쪽으로는 구릉지가, 동쪽으로는 만디평야로 불리는 평야지대가 펼쳐져 있고 기후가 온난하여 수량이 풍부한 편입니다. 국도 17호선이 남북으로 뻗어 있고 제천, 평택 간 고속도로가 마을 옆을 지나고 있어 서울과 경기 지역, 진천 시가지로 이어지는 교통이 편리합니다. 만디마을 주민들은 예전에 주로 농사를 짓고 생활하였으나 현재는 인근 산업단지 등으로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이 더 많습니다. 주요 농산물로는 쌀과 콩, 고추 등이 생산되고 있으며 특용작물로는 담배와 인삼 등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네, 이장님, 저희 만디마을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요. 이 밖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만디마을은 보시다시피 산도 좋고 물도 맑아서 그 외부에서 귀촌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마을입니다. 마을 명소로는 뱀곡의 서쪽에 거북산이 있고 거북산 위에 바위가 거북처럼 생겼다 하여 거북바위로 불리고 있는데 정성을 들이면 아들을 낳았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주민들이 화합과 단결을 위해 대보름 달맞이 행사를 개최해 소통의 장을 마련했고 어버이날에는 마을 어르신들을 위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에 열린 광혜원 면민체육대회에서 만디마을이 최우수 단합상을 수상하는 등 주민 화합과 인심이 넘치는 마을입니다.
주민들은 때에 맞춰 정직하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자연이 주는 선물 이외에 그 이상도 무엇도 바라지 않고 있습니다. 서로의 부족한 면들을 채워주고자 노력하는 보기 힘든 인심으로 이루어진 마을이 저희 만디마을입니다. 만디마을 주민들은 서로를 아끼며 어려울 때면 자신의 것을 나누며 생활하는 정이 넘치는 마을입니다. 저희 주민들은 작지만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꾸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진천군 광혜원면 만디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